어, 하늘에 비행기들이 막 떠다니고 또 어르신들이 전쟁 났다. 육이오 전쟁이다.
그리고 그 뒤에 이제 피난민들이 몰려오고 나서는 우리가 실감할 수 있었죠.
혼란스러웠죠. 그 당시에 뭐 한몸에 막 사람들이 같이 오니까 다 성격이 다른 사람들 아니에요. <laughs>
충격이었지. 그거는 우리 엄마나 우리 동네 사람들은 딸이 말을 안 듣든지 자식이 말을 안 듣으면은 어, 요놈의 새끼 요렇게 어째 요렇게 말을 안 듣노? 어? 이라는데 그분들은 왜 유, 유난스럽니? 왜 이렇게 걱정 많니? 딱 한마디밖에 안 하더라고요.
갈 데가 없으니까 집 앞에든지 집 뒤에 이제 와가지고 쭈그리고 앉아 있잖아요.
아, 이거 미안하지만 좀 자고 가면 안, 되, 안 되겠느냐고 말이야. 아, 이거 어디서 왔어요? 지금 난 이북에서 피난 온 사람이라고. 아이, 그러냐고 고생 많았다고 하면서.
기꺼이 다 내주었습니다. 감천 일동 동네는. 가지나 오이나 이거를 바로 따가지고 반찬을 하고 전혀 이질감이 없고 막 이 형제가 같이 이렇게 막 생활하는 거와 같이.
상황이 너무 열악했죠. 어, 열악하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경쟁의 상대로 삼을 수도 있었겠지만 함께 끌어안고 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. 그 여러 곳에서 모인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서 같이 살아나가자라는.
사시계단 밑을 내려가가지고 얼쩡거리고 있으니까 카키색 옷을 입고 그 여기 어깨에는 스웨덴이라는 마크를 붙이고 그분이 있었어요. 지금 시간이 몇 시냐? 서툰 여가 인사하고 몇 마디 말로 했더니 그 스웨덴 병원이 거기에 와 있다. 그러길래 내가 사실은 욕심이 납니다. 하하, 이분을 붙잡고 지르면 혹시 무슨 기회가 올지 모른다. 그 다음 그 다음 일을 만나가지고 그를 나로 데려가 엑스레이까지 가가지고 그 거기서 근무하고 시작했는데 그게 내 평생에 참 직장이 될 줄 몰랐습니다.
그 오빠 집에 이제 피난 왔죠. 그 최아목이라는 여학생인데 시골하고 달리 얼굴이 말쑥하고 단말머리도 참 가지 정갈하고 담임선생님이 이제 그 시를 읽으라 그러 동, 동시를 읽으라는데 개나리 피었구나 뭐 이런 시예요. 그런데 우리하고는 달리 완전히 감정을 넣어가지고 개나리 피었구나, 개나리 피었구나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도 학생들도 전부 다 숨을 죽이고 확 속을 이러면서 그러면 우리 혼을 쏙 빼버렸어요. 그건 어느 날 이 학생이 김춘복 각하께 이래가지고 편지를 보냈어요. 각하를 사모하는 아무개로부터 이런 거야.
예, 그 교리가 있어요. 우리 집 사람이 피난민이거든. 아, 우리 집에서 <laughs> 상당히 어색했죠. 어색했지만은 걱정하지 마시고 또 내가 누구 따라오더라도 다 용납해달라. 사전에 선언을 했어요. 나는 이 생선을 좋아하는데 특히 이북 사람 생선 싫어하거든. 아주 식생활이 조절 안 돼요. 오십 년 같이 살아도 이제 가끔 밖에 나가서 외식할 때는 물고기를 거부감이 없는 비린내가 덜 나는 걸 선택하고 집안에 있을 때는 그쪽 선택을 내가 존중해주고 따라하고 그래요.
어릴 때 어머니가 부산 피난 시절 시 부산 시민의 감사한 마음을 몇 번 얘기를 하셨어요. 아, 지금이라도 뭘 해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저기 신문에 올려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자.
그리고 시아버지도 그래요. 난리가 거꾸로 났으면 굶어 죽었을 거야. 먹을, 먹을 게 살릴 수가 없잖아요. 이나, 이북 사람, 저기 남한에 왔으니까, 아우, 그렇게 뜨뜻해요, 사람들이. 못, 못할 것 같아요. 나는 이기주의자라. 글쎄, 당해보면 어떨지 모르지만, 네, 그렇.
아니, 부산 사람들이 뭐 우리하고 언어의 억양만 다를 뿐이지 그 사람들도 좋고 그렇더라고. 어, 인정도 있고 어, 전쟁시니까 서로 도와주려고 그러고 그런 거 많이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우리 피난민들이 발을 못 붙이지. 그럼.
이게 하나의 뭐 인간에 대한 어떤 포용의 문제만이 아니라 문화에 대한 포용까지도 이렇게 확대될 수 있었기 때문에 부산이 그 뭔가 좀 더 어 개방적인 어떤 도시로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그 시대의 어떤 경험들이 크게 작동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려운 시기니까 같이 나눈다 하는 생각만 가졌지, 내가 뭐 베푼다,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네 자네에게 준다 이런 생각은 없었는 것 같아.
인간이지요. 한마디로 인간의 누구라고도 할 것 없이.
아직까지도 잊지 않는 마음인데 부산 시민분들 또 당대 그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